안녕 뽀송이들, 송이에요. 오늘부터 이제 여러분들이랑 함께 가을 제품 추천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 준비는 또 미리미리 해야 되잖아요. 왜냐면 우리 개강을 해버렸잖아. 개강 룩북도 제가 말아드려야 되잖아요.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저번에 봄, 여름에 너무 좋아해주셨던 브랜드 어반디타입과 함께하는 영상이고요. 저번에 뽀송이들이 어반디타입 너무 좋아해주셔서 완전 이를 갈고 더 예쁘게 돌아왔다고 했는데 보니까 진짜 인정! 완전 신나는 마음으로 잔뜩 들고 왔습니다. 우리 개강하는데 칙칙하게 입을 순 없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또 불편한 건 질색 팔색인 저 뭔지 아시죠? 그래서 편안하고 코지한 홈보이 느낌으로 한번 오늘 가보려고 하는데요. 뽀송이들을 위한 20% 할인 쿠폰도 추가로 발행 가능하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바로 첫 번째 아이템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첫눈에 반한 예쁜 후드 집업이 있어가지고 가져와봤어요. 브랜드 후드 집업을 5만원대에 get할 수 있습니다. 거의 보세 가격 아닌가요? 등판에 그래픽 포인트가 너무 예쁘게 큼직하게 들어가 있는 후드 집업이고요. 굉장히 후드 크기도 넉넉해요. 거기다가 제가 라지로 선택해서 완전 루즈 핏으로 입어줬거든요. 오버핏이지만 부해 보이는 느낌이 전혀 없고요. 후드 집업 하면 뭐가 제일 중요하다? 제가 항상 말하는 거. two-way 지퍼 굉장히 중요하죠. 요것도 놓치지 않고 어반디타입에서 디테일 잡아주고 가셨어요. 흰색이랑 검정색 이런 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 컬러 후드 집업 어떤지 한번 첫 번째 아이템으로 추천드려봅니다. 지금 같이 입고 있는 바지도 어반디타입 제품이거든요. 이제 핏이 장난이 아니야. 그냥 오늘 나오는 제품들. 요거는 두 번째 착장에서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뭐냐면 이 후드 집업 착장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뒤에 더 예쁜 게 나와. 난 후드 집업 말고 후드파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귀여운 후디도 준비를 했어요. 편안한 느낌의 후드인데 여기다 카키색 바지까지 매치해주니까 아주 더할 나위 없는 코디가 돼버렸죠. 유니크한 그래픽이 여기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탄탄한 후드 스트링이나 시보리 그리고 넉넉한 후드 크기 디테일들을 쭉쭉쭉 나열을 해봤을 때 이 후드를 오래 입을 수 있는가? 이게 진짜 퀄리티가 괜찮은가? 라고 판단하는 단 한 가지의 기준이 있다면 저는 안감 마감이거든요. 그래서 받자마자 뒤집어 까봤어요. 안감이 진짜 너무 부드러운 거야. 줄인데 기모 같아. 마감이 정말 잘 돼 있는 퀄리티의 후드였고요. 입었을 때 그런 귀염 뽀짝한 느낌 아주 잘 연출할 수가 있었어요. 브랜드 후드티인데 우리 뽀송이 쿠폰까지 넣으면 4만원대예요. 가격이 진짜 어반디타입은 말이 안 돼. 그래서 제가 개강 룩북으로 우리 대학생 뽀송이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잖아요. 위에 거 설명하고 있으면 여러분들은 바지만 보고 있는 거 내가 <laughs> 알거든. 근데 이번 착장 이 바지? 제가 이번 영상에서 총 3컬러 다 보여드리는 그런 적 없어요. 저는 제 쇼핑몰 제품들도 깔별로 소장 잘 안 해. 근데 이건 진짜 무조건 깔별로 가야 된다. 보통 워크팬츠 하면은 좀 빳빳하고 너무 탄탄해서 무겁고 불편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절대 그렇잖아. 부드러운 코튼 재질이고 부드러운데 탄탄해. 이게 가능한가? 요렇게 둥글게 떨어지는 핏이라서 누가 입어도 스타일리시하게 약간 주름지듯이 이렇게 연출할 수가 있어요. 허리가 밴딩이거든요. 근데 허리 밴딩 우리가 또 조이는 밴딩 싫잖아요. 완전 널널한 여유로운 밴딩이고 이 바지의 포인트를 뭐 짚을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디테일이 진짜 많거든요. 카펜터 팬츠처럼 망치고리 있고 옆부분에 포켓 달려있고 그리고 뒷부분에 자수까지. 근데 4만 원대야. 미쳤죠? 근데 또 주의할 점, 뒤에 더 싼 거 나옵니다. <laughs> 자, 세 번째 착장. 내가 입고 있는 거 뭐지? 물어보려고 그랬죠? 어반디타입의 풋볼 저지 반팔 티셔츠를 롱 슬리브로 재해석한 제품이에요. 반팔 제품이 저번에 너무너무 잘 됐잖아요. 그냥 여름 시즌 내내 랭킹에 있었어요. 우리 다 뽀송이들 화력 덕분이겠죠? 근데 저만의 유튜브 운영 철칙이 있어요, 여러분. 이미 한번 소개했던 제품이 너무 잘 나가면 브랜드에서는 보통 이거를 ongoing으로 가을 버전, 겨울 버전 이렇게 계속 내거든요. 근데 나는 그런 거 싫어. 너무 뻔해. 이렇게 늘 거절을 하거든요. 같은 디자인은. 근데 이거는 파란색을 하나 선물을 받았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말을 번복했습니다. 왜 떴던 말을 번복하는 건 굉장히 민망한 일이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 여러분 딱 보시면 아시겠죠? 얼굴 딱 화사해 보이는 이 화이트 컬러. 그리고 완전 캐주얼해 보이는 스카이 블루 컬러. 이번 시즌에 완전 강력 추천 아이템입니다. 가슴 양 옆에 굉장히 귀여운 그래픽까지 들어가 있고요. 16수 원단으로 제작이 돼가지고 이제 반팔이랑 비할 바가 없이 탄탄해요. 무려 34%의 최종 할인가. 뽀송이 쿠폰을 먹여야 살 수 있는 가격이에요. 같이 매치해준 팬츠 역시 어반디타입의 제품이거든요. 앞부분 절개, 이 턱 부분 들어가 있는 게 너무 귀여운 팬츠예요. 와이드한 fit, balloon fit 이런 거 어반디타입 잘하잖아요. 굉장히 루즈하게 떨어지는 편안한 팬츠였습니다. 가을하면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단 하나의 카테고리, 이렇게 꼽아봐라 하면 저는 무조건 체크 셔츠거든요. 체크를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도 너무너무 예쁜 체크 셔츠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또 소개를 드려요. 저는 핑크 컬러로 선택을 해줬고요. 총 4컬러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 핑크가 진짜 미쳤어요. 왜냐면 노란기가 돌지 않는 진짜 톤 다운된 뽀얀 파스텔 핑크에다가 그레이 배색이야. 제가 맨날 맨날 너무 예쁜 배색이라고 항상 말하잖아요. 이게 흐들흐들한 여름 남방이 아니라 가을 겨울에 뭐 레이어드하고 막 그러기 딱 좋은 그런 제품인데 그렇다고 해서 플란넬 기모 이런 원단도 아니야. 딱 적당해요. 완전 nerdy한 그런 남방이 아니라 트렌디하게 입어줄 수 있는 남방이고요. 앞부분에 포켓 디테일, 뒷부분에 요크 디테일까지 있는 디테일 가득가득한 남방이고요. 여기에 같이 이제 매치해준 바지가 지금 벌써 세 번째 등장. 이번 가을에 체크 셔츠 없으면 정말 너무너무 서운하다. 꼭 한번 3만원대 즐겨보셔라.
이런 말씀 드리면서 다음 착장으로 넘어갈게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색감 천재 varsity look입니다. 이거 찍느라고 그냥 더위를 먹었어요. 왜냐면은 저는 그냥 varsity인 줄 알았는데 그냥 훨씬 훨씬 이거는 겨울에 나와도 무방할 <laughs> 제품인 거예요. 겉부분이 울 혼방 소재로 되어 있고요. 안쪽 부분에는 누빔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가을 준비하면서 겨울 준비하고 뭐 겸사겸사 하잖아요. 미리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넣어봤고요. 이 채널에서 varsity를 본격적으로 소개한 게 많이 없어요. 왜냐면 varsity가 내 마음에 그렇게 크게 와닿은 적이 없어. 왜냐면 다 고만고만한 디자인이잖아요. 근데 이 varsity 너무 귀엽죠? 제가 어떤 컬러를 선택을 해야 될까 고민을 정말 하다가 이건 무조건 오렌지로 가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렌지 컬러 선택을 해줬거든요. 빈티지한 오렌지 뭔지 아시죠? 품에 비해서 기장이 좀 크롭한 기장이에요. 그래서 딱 요즘 느낌, 트렌디한 무드로 연출이 되고요. 진짜 싸구려 부직포 느낌 절대 아니고요. 어깨 라인에서 자연스럽게 툭 떨어지는 래글런 소매 덕분에 굉장히 루즈 핏으로, 그러니까 부해 보이는 느낌 없이 연출 가능합니다. 전면부랑 후면부에 자수 그래픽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다른 컬러 룩북을 보니까 핑크도 퍼플도 그냥 미쳤어. 겨울 아우터가 7만원대면은 가격 장난 아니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어반디타입에서 제일 잘하는 인디 핑크 컬러의 바람막이입니다. 제가 작년에 바람막이를 너무 많이 소개했잖아요. 아, 이번에는 또 바람막이 너무 흔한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가 인디 핑크를 너무 잘해. 이 디자이너분이 어떤 인디 핑크로 가야 사람이 딱 화사해 보이는 그런 빈티지한 인디 핑크인지 딱 아시는 것 같아요. Two-way 지퍼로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크롭 기장으로 나온 우먼 사이즈도 있는데 저는 박시한 게 귀여워서 여유로운 사이즈로 입어줬습니다. 이 바람막이 역시 래글런 소매로 되어 있어요. 거기다가 밑단 스트링 당연히 달려있겠죠? 그래서 스트링 싹 조여가지고 스커트랑 입어주니까 완전 빈티지 걸 그 자체인 거야. 완전 마음에 들어. 넥라인도 넉넉하게 올라오고 후드 윗부분에 캡이 있어서 모자 써줬을 때도 귀여움이 배가 됩니다. 과하지 않고 기본적으로 가질 수 있는 바람막이 하나 발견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려요. 4만원대로 완전 가성비로 즐겨보세요. 전면부에 절개 디테일 그득그득 들어가 있고요. 이게 뭔가 흐들흐들한 바막이 아니라요. 탄탄한 바막이에요. 입는 순간 보온성이 확 느껴지는 그런 바람막이었거든요. 겨울에는 패딩 안에 레이어링으로 즐겨주기도 좋을 것 같아요. 생활방수는 당연히 되고요. 이 시리즈에서도 컬러가 정말 여러 개거든요. 저도 완전 고민하면서 골랐는데 여러분들 제 픽 믿고 한번 인디핑크로 가보세요. 여기까지 해서 어반디타입의 홈보이 시즌 소개를 드려봤어요. 저처럼 불편한 옷 못 입는 사람들을 위한 영상이었다. 완전 헌정 영상이었다. 이렇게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고 색감을 정말 다양하게 활용을 했는데 뭐 하나 과한 게 없는 진짜 완전 이거였어. 우리 뽀송이들을 위한 쿠폰 발행 방법 한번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이렇게 무신사 마이페이지에서 쿠폰 번호 입력할 수 있고요. 이렇게 어반디타입 송이송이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구매해도 저렴한데 20% 추가 할인 먹이면 정말 가성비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자세한 링크랑 코디 정보 모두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당연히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 더보기란 참고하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